One tap 했음?
뭐 하는 거야?
New feed activated.
보이는데 안 보여.
우리 알리바이 허벅지 사이로 나의 총알이 지났다.
카베이라 아니야?
아카베이라.
잘 맞긴 했지.
묵직한 총알 한 발.
아직도 세탁실에서 마마이가 달리고 있어. 거기서
외부캠
봐줄 수 있냐 혹시?
어디 캠? 어디 캠, 어디 캠?
외부캠 외부캠.
뭐 안 보이는데?
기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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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발키리 cam.
그러니까 뭐 안 보인다고.
아무것도 없어?
여 드론 하나 있어.
아웃 드론 kill하면 되냐?
어, 드론 넣어놨고.
묻었다.
나이스. 상자에서 싸우네.
차고 쪽 하나 발소리 하, 하나 총소리 났어.
어디 쪽?
차고 쪽.
이거 밑에서 어그로 끌어서 이겼다. 인정, 인정?
Real.
맞아.
아, 뭐 깨, 깨진 소리 나는데?
에이, 새끼가!
어디야?
기숙사가 그 발권이 색깔
아, 이 밖에 있었어?
에프투 따위 나의 묵직한 리볼버가 이긴다.
빨리 나
너 돌았다, 근데.
뭐가 돌았어?
딴 데로 갔다가.
뭐 아직 있어?
와,
한 대 맞았나? 하나도 안 맞았네. 아, 총을 다 쓴 줄 알았는데 남았네? 에프투 잔탕수 왜 이렇게 많음?
착각임 착각.
뭐 이렇게 보여줘?
그러니까. It's I'm 켄드릭 르마오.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ディフューザー金裏設置ね。今見てるとこね。
One op four remaining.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Must recover the defuser.
역으로 나오는데? 멜리?
Four last operator.
어디에요, 라스?
멜리시 사이트일 텐데, 호카? 계단인가?
무작이네.
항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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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Nice.
Op four eliminated.
아,
아, 비질 왔는데 못 잡았다.
어디?
서로 한 대씩 맞췄어. 아직 있다, 비질.
그럼 니가 이득 아니?
위에 이거 이거 여기 방금 충수 나왔다.
어, 위에 열렸는데?
어, 위에 충수 나왔다. 어, 위에 비질 잡았다.
니, 어떻게 잡았냐? 아, 까기만 하고 그냥 다시 도망간 거야?
어, 다시 밑으로 왔어. 그 지금 중계 카이드 있고 와인에 한 명 있고 중계 하나 있고 쪽방 없어. 쪽방 클.
그라고?
쪽방 클.
중계를 어떻게 비우냐, 이거? 이, 벽 같은 앵글 쓰는 거 아니야?
잠깐만 다시 볼게. 뭐야 이거?
문으로 나온 거 보네.
잡았다. 정문 잡았다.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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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뭐야, 니가 내 거 깼어. 너 뭘 뭘 던졌길래 내 거 깨지냐?
이게 하고, 이거 파편. 쟤 설하는데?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blue인데?
오.
어, 창, 창, 창문 때문에. 창문 아니야. 어, 쳐봤네.
주변 열렸음, 니마? 나이스.
어, 나이스, 뭐야? 어디서, 어디서 쏜 거야?
알마카했다.
외벽 외벽 둘 있는 거 잡았거든.
하나 반대야, 하나 반대야.
어, 이미 이미 화장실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이거 반대 너무 많아가지고.
플러스 시험.
아, 아, 왜 이렇게
새로 안 들어왔어 거기.
여기 있다. 원핑 하나 있다. 침대 뒤, 침대 뒤 원핑. 발, 그 발키리 기준 왼쪽. 어, nice nice.
아이고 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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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몰라, 나 그냥 바리케이드 뜯었는데 사람이 죽었어.
이 뒤에 클 뭐 있냐?
없어.
야, 계단 바로 앞에 있다 하나.
나 그냥 한, 한 사람 들어갈까?
아니 아니 내 드론 드론 해볼게. 이거 미끼 어떻게 안 되나? 걔 딱 계단에 서 있거든?
아!
아, 아, 또 같이 깨져버렸다.
밖에 캐 매버릭 기절이야. 창밖에 매버릭 기절.
빨개 둘, 빨개 둘. 메자닌 하나랑 빨개 하나 같아.
아니 하나 기절이라는데요?
아 오케이, 메자닌 하나야. last 메자닌이야.
그냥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뭐 하는 거야?
메자닌 개피거든? 내가 개피만 들었거든.
아, 이거 이거 혹시 호의가 졌으면 이제 큰일 날 수도 있어.
와, 원태가 안 보여줌. 기분 상했다.
아, 그러게 뭔지 택.
뭐라는 거야?
공사장 수류탄 까자 형.
아이고.
Friendly, last operator.
어 뭐야?
어! 씨발 와.
어 뭐야? 와 이게 바로
와 아이큐 삼백. 여기 아까? 여기 아까? 여기 가라.
거기 어 거기 가라.
차고에만 두 개를 할까? 황소에 할까?
항상 눈에다 비치면 모를 듯.
아, 눈깔에다가.
뭐 자연스럽게.
뭐 하는 거야?
What a steal for the Orange Blizzards.
The Orange team leave a body and flag on the field.